Like this, like that.
차선이 절대 다관 바닥을 긁지 않는다.
Mm.
음?
The two would not touch the bottom.
이때는 절대 말하지 않는다. 침친다.
Mm. Never say when doing this, because your saliva can go into the tea.
정확히 다관을 바라보고 말하지 않고 이렇게 치는 것도 정회전, 역회전, 정회전, 역회전, 갈치자.
Mm. Mm.
여성들,
Woman, more graciously.
woman, 남성,
Man can be more tough.
박진감 넘치게 남성들 이렇게 내면 돼요. 두 손으로 받고 마시면 됩니다. 거품을 더 낼 수도 있는데 적당히 내줬어요.
Mm.
이번에는 거품을 좀 많이 내줄게. 물량이 많아요.
Mm.
물량을 좀 줄여서 했는데 오인용 다관을 했는데 육인용 다관을 써본 거야.
Mm. Now we have too much water.
물량이 많아요. 내가 물량 조절을 못했어.
Yeah.
이거 다관을 나는 정확히 알고 있거든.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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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아까 지금 우리가 우리고 있는 다관 써야 되는데 이백삼십 밀리리터에 딱 다관에다가 백 밀리리터, 백 밀리리터씩 딱 줘서 끝내버려야 되거든요.
Mm. Mm.
백십 밀리리터 정도.
Now we are using a teapot for six people, but we should have been using the teapot for five people.
응?
Yeah, smaller one.
그래서 차향이 적는 게 딱 좋아요. 지금 거품들로 얘기해줄게. 밥티가 하나씩 탁탁 튀게 하는 거 좋아요.
Mm, mm,
이렇게 오랫동안 젓는 거 아니라 살짝만 저어서 거품이 나올 정도 운동해야 되는데,
mm. He's making more bubbles than mine. Or fine.
자, 잘 보면 밥티가 하나씩 튄 거 보이죠?
Mm,
밥티, 밥티. 동동주처럼 쌀, 쌀이 하나 탁탁 뚝 떨어진 거.
mm, mm, mm,
점점점점. 거품 말고 이 정도가 제일 좋은 거예요.
mm, mm,
자, 보세요. 밥티가 하나씩 보이잖아.
mm, mm,
이 정도야.
진짜.
mm,
내가 생각하는 최고의 동도.
mm, mm.
하얀 거품. 깨끗한 거품 밀어야 돼.
The pure white bubbles.
그러려면 차 한 잔이면 된다. 여기서 더 이상 먹잖아.
Mm,
아무 차가 주더라도 감동을 전혀 느낄 수 없다.
mm.
그냥 원샷 두 개 해도 돼요. 음, 그거 먹고 건강해잖아.
C'est ta deuxième fois?
Ouais. Ouais.
Ouais, on goûte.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오케이? <laughs>
유차, 유자가 무슨 유자입니까?
전유자.
전 유자?
음, 어머니 차.
아, 우유차란 말인가요?
전유 조화차. 어머니 젖가슴 같은.
음,
유차잖아, 유차. 저 하얀 거품에다가.
음,
조화차, 그 이규보의, 이규보의 조아차라고 하는, 아니, 유차시라고 하는, 검색해 보세요.
음, 음,
어때요, 향기?
음, 좋습니다.
내려놓으시면, 내려놓으면, 이제 가족끼리는 이거 우려 마시세요. 그러나 손님한테는 이거 절대 주면 안 돼. 여기서 끝내는 이제 아웃.
음,
파. 깨, 여기 게임 더 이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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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지막에 좀 더 줘야 돼. 조금만 주세요. 흔들어서 마시면 끝나요. 살짝 흔들어서.
이 거품을 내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무슨 역할을 합니까? 맛에서?
예, 차의 물질이 산소와 결합되면서 새로운 물질로 바뀌고요.
음, 음,
거기에 용, 용존 산소를 높여서 흡수력이 열 배 정도 빨라요.
음,
그리고 향을 극대화해주고 맛을 극대화시켜줘요. 물질이 바뀌어버렸어요. 이거 마른 다음에 걸쭉이야 달라붙어버려요.
음, 음,
알았죠? 계란 반죽하고 틀린, 틀린 것처럼. 그죠? 계란, 계란의 물질과 계란 반죽 탁 해가지고 물질이 완전히 달라요. 알겠지요? 흡수력이 빠릅니다. 불어도 부드러워지고 향기 성분을 극대화시켜줘요.
음, 음.
산소와 결합돼가지고 차에 많은 물질.